시월 십사일 월요일 공육 시 십이 분 오늘도 문어 잡으러 출항. 오늘은 바다에 배가 많이 없네요. 그 다음에 어제는 바람이 많이 불었는데 오늘 아침 또 잔잔하네요. 아, 오늘은 숨은 실력자들이 많아서 내심 기대가 됩니다. 고수분들이 얼마나 열심히 많이 잡을지 영상에 담아 보겠습니다. 자, 오늘도 화이팅. 두둥. 원래 이리 빨리 잡으시는 분이 아닌데 굴인가요? 문어네. 오잉 또잉. 축하드립니다. 자, 어디 담으시겠어요? 고 담으세요. 배 안으로, 배 안으로 걸렸어요. 어이구. 잠깐, 잠깐, 두, 네? 두 마리 걸려갖고 한 마리 떨어졌어요. 대박. 잘하셨어요. 어땠어요? 무거웠어요?
무거웠어요.
알겠어요. 고수의 자세.
네?
고수의 자세. 한 마리 올라옵니다. 와, 엄청 무거운데?
아, 먹을 수 있어, 먹을 수 있어. 먹을 수 있어, 문어. 야, 문어 먹을, 먹을 수 있어.
잘했어요. 우와. 자세 좋고 씨알 좀 돼요. 자, 떨쳐해 드릴게요. 그럼 이쪽으로 자리 바꿔서. 자, 어, 씨알 좀 되네요. 한 오륙백 되네. 펌핑하지 말고 아까 천천히라 하면 그 정도 속도, 예, 그 정도 속도, 그 정도 속도. 자, 우리 떨쳐해 줍시다. 문어, 문어 처음 잡는데. 자자자자자.
와우.
올려보세요. 아이고, 참문어 축하합니다. 아이고. 그렇다, 그렇다. 무겁죠, 무겁죠. 떨쳐해 드릴게요. 자, 여기 있습니다.
우와.
우와. 아, 자세 좋다. 무겁죠? 네, 그 정도 천천히 감으세요. 맞죠? 이거 쭉 주세요. 어, 잘했어. 어, 점점 잘하고 있어. 아, 일단 많이 잡아봅시다. 씨알, 씨알이. 오, 잡았어. 저기 다 올라옵니다. 더블 히트. 자, 넣으세요. 어, 저 정도 조금, 조금, 조금 사이즈 되는 사이즈. 삼백에서 오백 되는 거. 아, 나이스. 아, 구러 같이 껍데기가 같이 오는구나. 어장줄에 걸렸는데 뽑아낸, 걸렸는데 제가 뽑아냈죠. 오, 사이즈 좋고. 줄 좀 푸세요. 줄 좀 푸세요. 우와, 뭔 일이래 이거. 우와, 문어가 특정 인물을 좋아하네. 우와, 이것도 크다. 야, 그대로 쭉 올려. 그냥 쫙 배 안으로. 그렇지. 놓고 딱 잡으면 좋은데. 자, 펌핑하면 떨어지니까 그냥 걸렸는데 감기는 봅시다.
걸린 것 같은데요?
감기는 그, 자, 양, 그 문어 맞아요. 얼마나 무, 아니 그러면 떨, 떨, 떨군다니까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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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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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문어. <laughs> 뭐, 문어 맞다니까요. 걸린 게 아니라. 아, 또 오늘 문어 초보님들 잘하신다. 어, 무겁죠? 안 꿀렁거리게 꾸준하게 감으세요. 저, 저, 더, 좀 더 천천히 감으셔도 될 것 같아요. 뜰채 준비해 주세요. 뜰채, 뜰채.
아, 석화 맞네, 석화. 석화도 걸렸네.
우와.
겁나 무겁다.
아이고, 무거워라. 와, 어복, 어복이, 와, 끝장이 끝장. 와. <laughs> 낚싯대 바꾸고 뭐 아무거나 해도 문어가 올라타. 사이즈가 조금 됩니다. 어이, 쏘가. 우와, 삼 년타, 삼 년타. 와, 쭉쭉쭉쭉쭉쭉 뽑아 올립니다. 계속. 문어단지. 아이고, 무거라. 잘 꼬셔봐요, 잘 꼬셔. 애기, 애기가 걸렸어. 아, 됐어. 자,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들어보세요.
여기, 여기 오세요, 여기. 저도, 저도, 저도. 오, 피딩, 피딩. 아이, 정신이 하나 없다. <laughs> 잘하셨습니다. 스물, 스물여섯. 더블히트. 오늘 문어낚시 처음이신 분하고 고수님하고 둘이서 감고 있습니다. 자, 올라왔고요. 여기도 올라왔고 사진 같이. 어이구, 나 삼십 마리째입니다. 열두 시 삼십삼 분 삼십 마리. 아이고, 고생하셨습니다. <laughs> 예? 이제 화장실 갈 겁니까? 아유, 자, 열다섯 마리. 이분은 열다섯 마리째 올라옵니다. 와, 본인 최대 기록을 갈아치우고 있습니다. 오, 잘하고 계십니다. 열다섯 마리. 본인 다들 최대 기록을 다 갈아치우고 있습니다. 개인 최고 기록을 갱신하고 있는 이 순간 빨리 하세요, 빨리. 한 마리 더. 아, 마지막 철수 직접 몇 수째입니까? 삼십오. 오전 문어 삼십오 마무리. 와, 축하드리고 고생하셨습니다. 와, 대단해.
For more, the Hannah boat awaits. Let's explore. Come aboard! On the Hannah we go. Octopus fishing, the perfect show. One time, and you'll be back for more. The Hannah boat awaits. Let's explore.
푸른 바다 하나 위로 Let's go fishing. 문어 잡으러 바람 속에 실린 our big dream. 손에 잡히는 그 순간을 향해 Hana boat right on the ocean. 문어 낚시 full of emotion. 쉽고 즐겁게 anyone can try. Come and join us 한나호와 fly high. Hana boat right on the ocean. 문어 낚시 full of emotion. 쉽고 즐겁게 anyone can try. Come and join us 한나호와 fly high. 햇살 아래 반짝이는 waves. 낚싯줄에 걸린 순간의 cheers. Laughter fills the air, joy everywhere. 한나호에서 특별한 하루를. Hana boat right on the ocean. 문어 낚시 full of emotion. 쉽고 즐겁게 anyone can try. Come and join us 한나호와 fly high.
자, 마무리합니다. 정산의 시간 철수길입니다. 자, 오늘의 장원 해볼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함께 떠나봐요. 문어 낚시 ready set go. One time and you'll come back for more.
스물여덟, 스물아홉, 서른, 서른하나, 서른둘, 서른셋, 서른넷, 서른다섯.
한나호는 언제나 기다려.
마무리 고생하셨습니다. 자, 오전 마치고 갑니다. 어, 제저가 일곱 마리인가 그렇습니다. 다 골고루 잘 잡으셨고요. 문어 잘 나오네요. 나올 때 열심히 또 돌아다녀 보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